인사이드 아메리카.
LA 카운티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주민 여론이 역대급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대다수 유권자들이 기존 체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며 부분 수리가 아닌 대규모 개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 대학들의 입학 경쟁이 실질적으로 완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 지원자 감소로 대학들이 입학 절차를 대폭 간소화하는가 하면 먼저 학생들에게 와달라고 요청하는 새로운 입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인사이드 아메리카 박현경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 LA 주민들이 현 상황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새로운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LA 카운티 주민들의 전반적인 인식이 어떨까요?
이번 조사는 로욜라 메리마운트대 팀이 지난 시월 중순에 LA 카운티 등록 유권자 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을 해봤는데요. 가장 두드러진 결과는 유권자 세 명 가운데 두 명꼴, 그러니까 어, 약 육십육 퍼센트가 LA 카운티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반면 올바른 방향이라는 응답은 삼분의 일 수준에 그쳤습니다. 정치적 성향을 막론하고 LA 카운티 주민 상당수가 현재 그 행정 운영에 상당한 불만을 갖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LA 카운티 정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보는 건가요?
네, 연구진은 주민들의 불만이 특정 분야에 국한된 게 아니라 여러 정부기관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우선 선출직 지도자에 대한 신뢰도가 급락했고요. 또 정부가 주민들의 이익보단 거대 자본의 이해관계에 휘둘린다는 인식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리고 또 현행 구조로는 행정 운영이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 이런 불신까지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 인식들이 결합되면서 주민들은 미세 조정이나 부분 개선이 아닌 대체적인 체제 개편을 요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러한 낮은 신뢰는 지도자들의 책임을 강화하고 부패를 억제하기 위한 구체적인 개혁안에 대한 높은 지지로 이어졌죠. 주민들이 가장 원하는 이 개혁 방향 무엇일까요?
이번 조사에서 특히 높은 지지를 받은 개혁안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지난해 통과된 카운티 개혁안, Measure G에 포함된 내용들인데요. 우선 독립적 윤리위원회가 있어야 한다는데 압도적인 다수인 구십오 퍼센트가 찬성했고요. 또 LA 카운티 supervisor 위원회, 이 supervisor 확대에 관해서도 대다수가 지지했습니다. 현재 다섯 명인 그 supervisor 수를 더 많은 인원으로 늘려야 한다는데 무려 팔십팔 퍼센트가 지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운티 최고 행정 책임자 씨이오를 주민들이 직접 선출해야 한다. 이 의견도 팔십칠 퍼센트가 지지를 나타냈습니다. 주민들은 부패 방지, 책임성 강화, 민주적 대표성 확대를 통해서 정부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는 요구를 분명히 나타냈습니다.
이 Measure G가 시행되게 되면 실제로 변화가 있을까요? 주민들은 어떻게 전망하고 있습니까?
주민들의 반응은 조심스러운 기대감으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약 절반가량은요, 정부가 더 주민 친화적이고 반응성 있게 변할 것이라고 답했고 이십 퍼센트는 행정 효율이 향상될 것이라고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응답자 다수는 개혁의 필요성은 인정하되 실제 실행은 지도자들한테 달렸다면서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연구진도 이번 결과는 위기인 동시에 기회라면서 지도자들이 주민들의 요구를 실질적 행동으로 옮길 시점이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조사의 의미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LA 카운티 유권자들이 이처럼 광범위한 개혁 요구에 압도적으로 동의하는 건 매우 이례적이란 평가입니다. 정치적 분열이 심한 시대에 지역사회 전체가 동일한 문제인식을 공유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LA 카운티 시스템 전반에 대한 신뢰가 붕괴했고 또 대규모 구조 개편을 요구하는 강한 메시지를 보내는 건데요. 결국 주민들, 지금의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단순한 조정보단 구조적인 변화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요즘 미국에서 대학 가기가 예전보다 쉬워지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 상황 어떻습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학 입시 경쟁은 확실히 과거보단 완화되고 있습니다. 대학들이 경쟁적으로 지원자를 모으고 있다는 건데요. 이 배경은 간단합니다. 어, 십팔 세 지원자 풀 자체가 줄고 있고 또 지난 십오 년 동안 대학 진학률도 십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 십오 년간 고등학교 졸업생이 꾸준히 감소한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미 대학 전체 평균 합격률은 십 년 전 오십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이게 지금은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다만 하버드나 뭐 스탠퍼드 같은 극소수 명문대는 물론 예외입니다. 이런 명문대는 여전히 한 명 선발에 서른세 명 경쟁 수준으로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렇군요. 아니, 명문대는 그렇다 하더라도 젊은 세대들은 여전히 입시가 더 어려워졌다고 느낀다는데 왜 이런 인식 차이가 생긴 걸까요?
입시 이미지와 현실이 괴리를 보이는 데 따른 겁니다. 실제, 어, 페이스 대학처럼 여러 대학들은 지난해 칠십육 퍼센트라는 꽤 높은 합격률을 기록했는데요. 근데 많은 학생들이 모든 대학들이 뭐 엠아이티나 하버드 같은 수준의 난이도라고 오해를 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예를 들어 엠아이티, 하버드, 스탠퍼드 같이 극도로 낮은 합격률을 보이는 소수 엘리트 대학 이미지가 전체 대학 입시의 인식을 지배하고 있다는 풀이입니다.
이건 부모 세대의 명문대 집착과 함께 또 소셜미디어에서 요즘 그 합격 공개를 이렇게 하는, 합격을 공개하는 문화 같은 게 심리적 압박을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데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학생들이 입학하는 학생들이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학교 측에서는 재정적으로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또 더 큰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대학들이 사실상 학생들을 이 모셔오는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대학들이 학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어떤 변화들을 시도하고 있습니까?
여러 변화들을 주고 있습니다. 우선 지원서 자체를 간소화시키려는 대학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른바 원클릭 지원서입니다. 추천서나 에세이 이걸 축소시키기도 하고요. 또한 여기에 경제적 장벽까지 낮추고 있는데요. 보통 대학 원서비가 오십에서 한 구십 달러 정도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걸 다 면제해 주는 겁니다. 어, 뉴욕주에선 지난 가을 한 달 동안 이 원서비를 면제해 주니까 주립대 지원자 수가 그 전년도에 비해서 사십일 퍼센트나 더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지원에 필수적이었던 시험들을 optional로 유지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천 개 이상 대학들이 에스에이티와 그 에이씨티 제출을 optional로 계속해서 유지 중입니다. 뭐 이 밖에도 지원 데드라인을 연장시켜준다든지 유연하게 열어두기도 합니다.
자, 그 캘리포니아주는 어떻습니까? 캘리포니아 주립대들 가운데서도 입학 요건을 한층 완화하는 경우가 있나요?
네, 칼스테이트 대학 씨에스유는 Direct Admission이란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고등학교 필수 과목이 C 학점 이상이라면 자동으로 입학을 허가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이런 direct admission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고요?
네, 뭐 씨에스유 포함해서 스무 개 가까운 주들에서 이 Direct Admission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알라바마, 애리조나, 뉴욕 이런 전국 열일곱 개 이상 주 공립대학들에서 학생들이 특정 고등학교 기준만 충족한다면 자동 합격시키는 그런 다양한 형태의 자동 입학 제도를 시행 중에 있고요. 여기에 사립대학들도 동참하기 시작했는데요. 사립대학들 역시 Common App을 통해서 지원서를 제출했지만 특정 대학에 지원하지 않은 학생들에게 직접 입학 제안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백십구 개 기관이었던 게 올해는 이백십 개 이상으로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이 제도는 개별 지원서를 작성, 작성을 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뭐 여러 대학들에 합격할 수 있는 만큼 입시 장벽을 크게 낮췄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direct admission 같은 제도가 실제로 대학 진학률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을까요?
아직 정, 전체적인 성패를 판단하긴 이릅니다만 일부 긍정적 신호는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이걸 시행한 아이다호의 경우 신입 등록률이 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이런 direct admission만으로 진학 장벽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다고 경고하는데요. 가장 큰 게 이제 등록금 부담 때문입니다.
교육개혁단체 한 전문가는 장학금, 생활비 지원이 함께 가야만 실효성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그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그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시험을 치고 나면 그 홍보물이 엄청나게 많이 오더라고요. 막 이곳저곳 이 대학 저, 저 대학 많이 쏟아지는데 이 대학 홍보 이메일 문자 너무 많이 엄청나게 쏟아지죠.
맞습니다. <laughs> 네.
한 학생당.
대학들은 더 많은 학생들에게 지원을 받기 위해서 사실상 마케팅 폭탄을 퍼붓고 있습니다. 한 학생이 한 달에 받는 대학 안내 이메일과 우편물 수는요, 평균 백 건 이상에 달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여기에 뭐 소셜미디어나 문자 메시지까지 합치면 그 숫자는 더 엄청나고요. 이건 당연히 학생 수가 감소한 데 따른 건데요. 하지만 정작 이 방식은 지세대한텐 뭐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학생 입장에선 대학이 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대학을 고르는 구조, 이런 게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네, 어, 박형윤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